정직한 자연만 전하겠다는 사명감으로 진심을 전합니다. 한국양봉농협. 한국양봉농협의 모든 제품은 자연에서 시작됩니다. 자연의 원료는 꽃이 피는 5월에서 7월에만 얻을 수 있기에 한국양봉농협은 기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전국 1,800개 농가에서 생산 수매하며 최고의 꿀을 위해 꿀벌 질병 및 예방관리에 만전을 기합니다. 국내 최초 벌꿀 생산의 식품 안전관리 인증 및 우수 건강기능 제품 기준을 도입하고 있으며 원재료의 신선함을 위해 국내 최대 저온 지하 보관시설 보유, 원재료부터 완성품까지 철저한 검사 시스템을 갖춘 안성 종합식품공장, 국내 유일 정부로부터 지정받은 벌꿀 등급제 사업 중심이 되는 검사기관과 생산업소로 소비자에게 언제나 고품질 정직한 벌꿀을 제공합니다. 신뢰 있는 제품 유통을 위해 완제품을 한 번 더 위생검사, 이물질 검사, 외관검사를 실시하며 관리 매장과 1312개의 유통 대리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양봉농협은
양봉농가에게 최고의 양봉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환경을
소비자에게는 국내 최고의
벌꿀 생산시설과
34종에 대한 엄격한
품질 검사를 통하여
정직한 제품을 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천연 그대로의 양봉 제품을 선사하는
국내 유일, 국내 유일,
국내 유일,
국내 유일,
국내 유일 한국양봉농협입니다.
한국양봉농협은 양봉인의 소망으로부터 탄생했으며 신뢰 속에서 비로소 존재할 가치가 있기에 더욱 신뢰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반백년의 역사를 이어온 국내 유일 벌꿀 전문 농협, 한국양봉농협.